근데 이렇게 좋은 시장에 도대체 무슨 짓을 하길래 이 사람들은 돈을 못 버냐. 자산을 조금이라도 증식을 좀 시키고 싶다. 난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주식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우량한 자산을 계속 사모아야 된다. 안녕하세요. 머니빌더 김혜산입니다. 어, 최근에 에이아이 버블에 대해서 얘기가 좀 많죠. 에이아이 생태계에는 씨에스피라고 하는 뭐 cloud service provider라는 기업들이 있는데 이 씨에스피의 자본 지출이 좀 과도하다. 이런 이슈들이 언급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스타그램 혹은 페이스북의 사업을 하고 있는 메타마저 자기 현금에 더해서 이제 회사채로 추가로 자본을 조달하고 있다. 이런 이슈들이 나오면서 어, 우리 테크 기업들이 조정을 좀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 더불어서 여기 사진에 있는 것처럼 되게 웃기죠, 이건. 오픈 에이아이와 오라클, 엔비디아의 이 순환 투자에 대한 내용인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멀티탭을 자기한테 꽂는 이런 그림이랑 비슷하게 어, 엔비디아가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한 돈으로 오픈 에이아이는 오라클의 컴퓨팅 파워를 구매하고, 오라클은 그 돈으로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구매하는 되게 이상한 그림으로 좀 가고 있다. 그래서 이런 구조를 보고 에이아이 버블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는, 우리 이차전지의 경우에도 막 엄청난 수요를 예상하고 이제 배터리사들이 뭐 증설도 많이 했고 뭐 주가도 엄청 올렸었죠. 근데 결국에는 그 수요가 받쳐주지 못해서 공장이 쉬게 되고 노스볼트의 파산 같은 그런 이슈들이 등장을 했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버블이라고 보면은 될 것 같은데, 한- 우리가 가장 관심이 많은 에이아이 산업에서 조금 비교를 해보자. 어, 먼저 지피유를 엄청나게 많이 산 이 씨에스피들, 씨에스피들이 에이아이 스타트업이나 빅테크 쪽에 지피유를 임대를 해주고 있고요. 그 지피유를 엔비디아에서 개발하고 티에스엠씨에서 만들고 있다. 근데 현재 지피유의 수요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어, 엔비디아는 티에스엠씨의 이제 CoWoS capa 증설을 요구하고 있고, 여기에 필요한 에이치비엠도 쇼티지가 너무 강해서 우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수혜를 톡톡히 보고 있다. 그래서 제가 돈을 좀 많이 벌었고요. 아무튼 이 에이아이 생태계 내에서 하드웨어 기업들, 이런 장치나 칩을 만드는 기업들은 확실하게 돈을 쓸어 담고 있다. 예전에 골드러시 때에 청바지나 곡괭이를 파는 기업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큰 흐름 속에 어, 추후에 이 모든 투자들로 인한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아까 이차전지 때처럼 수요가 무너지는 순간이 오겠죠. 실제로 에이아이를 통한 수익이라고 하면은 이 자료에 나와 있는 것처럼 팔란티어처럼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기업이 있고, 혹은 이게 아니더라도 이제 빅테크들이 최근에 엄청나게 인원을 많이 줄이고 있죠. 그것들이 결국에는 에이아이의 도입으로 인한 인건비 감소라고 보면 되는데, 이런 지출의 절감, 지출의 감소도 어떻게 보면 수익으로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어, 우리는 에이아이가 돈을 못 벌어다 준다 이런 이슈들로 에이아이 버블을 얘기하곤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하지만 아까 얘기했던 뭐 씨에스피 중에 네오 클라우드 기업들, 지피유를 많이 들고 있는 기업들인데 이 기업 일부의 경우에 뭐 코어위브라던가 아니면 오라클 이런 기업들의 경우에는 조금은 위험할 수 있는 재무 구조를 만들고 있다. 하지만 이 전체적인 에이아이 사이클, 이것은 막대한 현금 창출 능력을 갖고 있는 빅테크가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빅 웨이브를 박살낼 정도의 파급력을 만들기는 어려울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어, 그래서 저도 투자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큰 흐름을 보면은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시, 우리나라 시장 규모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반도체 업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뭐 코스피도 그렇고요, 코스닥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보면 삼십 퍼센트 이상이 반도체 업종이 차지하고 있다. 어, 이 국내 증시가 이번 에이아이 사이클에서 직접적인 수혜를 좀 많이 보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주가가 엄청 많이 올랐죠. 뭐 코스피도 사천이백 이렇게 갔다 오긴 했는데 이 정도의 상승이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앞으로 큰 방향을 본다면 아직도 갈 길이 한참 많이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 지금은 전 세계에서 메모리를 가장 잘 만드는 우리나라의 주가 지수가 당연하게 좋아야 되는 게 아니냐. 어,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이렇게 많이 올랐음에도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 이거 보면은 여기 자료를 보시면은 전 세계 피비알 평균이 한 삼 점 사 정도 되는데 우리 일 점 삼밖에 안 되고요. 매년 예상치로 봐도 우리는 일 점 이, 전 세계는 삼 점 일. 어, 사실 말이 안 됩니다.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이렇게 좋은 시장에 주변 사람들은 도대체 뭘 하고 있냐. 자, 엔에이치증권에서, 어, 기사를 하나 냈습니다. 코스피 불장이라는데 개인 오십사 퍼센트는 평균 구백삼십일만 원 손실 중. 도대체 무슨 짓을 하길래 이 사람들은 돈을 못 버냐. 사실 이해가 안 되긴 하는데 왜 돈을 못 벌었냐 보면은 자, 인버스의 매매 동향이 보이죠. 개인들이 왕창 왕창 사고 있습니다. 세상이 바뀌고 있는 시점인데 이 빅 웨이브에 절대 맞서면 안 되는데 이 사람들은 빅 웨이브를 온몸으로 막고 있습니다. 저는 당연히 코스피가 오천, 육천 뭐 갈 수 있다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인버스 사면은 뭐 사실 할 말이 없죠. 당연하게도 이런 분들은 손실을 많이 봤을 것이고, 그리고 또 특히 이공삼공 남성들이 좀 많긴 한데 어, 투자를 할 때 너무 단기 매매를 많이 하거나 혹은 내가 갖고 있는 주식에서 자신의 비율을 확신하지 못하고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해요. 그냥 내 자리 지키고 있으면은, 내 자리 가만히 있으면 돈을 벌 수 있는데 이분들은 A에 있다가 B로 가요. 근데 B로 가면은 A가 오릅니다. 그래서 B를 다시 팔고 A로 가면은 A가 다시 또 떨어져요. 이거를 계속 반복하고 있으니까 이분들은 돈을 벌기가 어렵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돈이 계속해서 풀리고 있죠. 통화량 증가가 우리나라가 가장 강하다고 하는데 돈이 계속 풀리는 만큼 인플레이션과 자산 가치는 계속 상승할 거다. 어, 그리고 지금 우리 정부의 방향이 대출 다 막아서 우리는 부동산 투자로는 더 이상 신분 상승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 놨죠. 거의 틀어막아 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 이상 부동산으로는 우리가 신분을 바꿀 정도의 수익을 만들 수는 없다. 그래서 내 삶을 바꾸고 싶다면 자산을 조금이라도 증식을 좀 시키고 싶다. 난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주식시장에 관심을 가지고 우량한 자산을 계속 사모아야 된다. 그래서 이 거대한 빅 웨이브에 반드시 탑승을 해야 된다. 처음엔 당연히 좀 어렵고 막연하겠지만 어, 많은 분들이 동참할 수 있도록 저부터 어, 당연히 저도 계속 사모으고 있지만 저부터 동참해서 어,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뭐 영상도 계속 찍어 볼 거고요. 앞으로 어, 많은 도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